와, 오늘 우리 출연한 황금손님들께서 일 냈습니다. 지금 저렇게 좋은 번호를 뽑아낼 수가 없거든요. 황금손이기 때문에 저희가 선정을 했거든요. 이 방송국에서 쉽게 저희 트로트 방송에 나오실 수가 없어요. 근데 정말 복손, 황금손이기 때문에 선정이 했는데, 자, 우리 이영만 황금손님, 우리 박지원 황금손님, 로또 트로트 방송에 지금 출연해 보니까 어떠세요, 기분이?
네. 네. 얼떨떨합니다.
아, 네, 네.
아니, 왜 그러냐면은 이번에 상금이 워낙 높을 것 같아가지고. <laughs>
<laughs> 네, 네. 높으면 우리 몸이 완전 그냥
예.
음, 음,
멈춰지는 거야, 그죠?
한 100억은 나오지 않을까. 예, 이렇게. 예.
<laughs> 140억은
음,
아, 그렇습니까?
뽑아야죠. 저희 목적은 120억, 140억입니다.
아, 예. 그렇습니까? 예, 예.
네. 번호를 여러 개를 쓰면 나올 수 있는 확률이 크죠.
아무래도 제가 살아있기 때문에 그 코로나에도 제가 살아났고
네. 네. 아, 네.
음,
이번에 로또를 추첨한다 그래서 싱싱한 걸로 제가 뽑으려고 살아있는 가수를 초청한 거 아니겠어요?
음,
아,
아, 예.
음.
그래서
네. 앞으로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laughs> 네.
아이고, 예.
네, 우리 이영만 우리 황금손님, 요즘에 노래를 계속해서 1등으로 정말 스타가 돼서 지금 방송을 하고 있잖아요.
네.
근데 지금은 작사 작곡을 하신다는 소문을 들어서 제가 조금 염탐하고 있거든요.
아니, 근데 이제 제가 뭐 이렇게 예, 뭐가 휠이 왔을 때 어떤 여인이 정말 너무너무 아름다운 여인이 있었어요.
네. 아, 네. 네.
정말 근데 그 여인하고 너무 사랑이 깊게 가다 보니까 그 시간이 멈췄으면 해서 만든 곡이 있어요.
네. 아, 아, 그래요.
근데 제가 그 주인공을 가수를 아주 잘 만났습니다.
네. 아,
그분이 바로 옆에 있는 박지원 가수입니다. 예, 예, 예.
어머머, 우리 박지원 황금손이셨구나.
예, 예, 예.
우리 스승님이십니다.
스승과 제자 사이시네요.
네네네.
네, 네, 네.
너무 선택 잘하셨다.
아, 제가 노래한 지는 꽤 됐는데 우리 또 스승님하고 이렇게 한 자리에서 이렇게 방송해 보기는 너무 처음인데 기쁘고 아주 영광스러운 자리입니다.
네, 네, 네. 아이고, 이런 방송 할 수가 없죠.
네, 제가 기쁜 만큼 여러분께서도 기쁨이 몇 배가 되시는 그런 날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네. 그런, 네, 로또를
아니,
네네.
뽑아주실 거잖아요.
제가 모처럼 이렇게 노래한 걸 봤는데요.
네.
네.
목소리가
아,
네.
휠이 너무너무 좋아졌고, 그리고
기가.
음.
가창력도 옛날보다 훨씬 좋아졌어요. 앞으로 크게 대성할 것 같아요.
네. 아, 박지원
네, 네, 네.
<laughs>
황금손님은 노래를 잘하신다고 평이 벌써
네네.
네.
원래 목소리가, 원래 성대가 좋았는데 그
올라와 있어요. 네. 네.
음.
성대가 더욱더 튀어나게 노래를 저 잘하니까 저가 그냥 뭐라고 칭찬을 해야 좋을지 모르겠어요.
아유, 감사합니다.
아, 이제 작곡가 선생님이 만족을 하시니까
예. 네, 네, 네.
여기
우리
예.
뭐 지군형도 키우시나요? 나 지군형으로 들어가려고.
네, 우리 시청자 여러분도 많이 또 귀가 또 열려 있으니까 시청자 여러분들도 많이 사랑해 주실 겁니다.
<laughs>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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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자, 그러면 그 멈추지 세월아,
시간아
사랑아,
시간아,
시간아 멈춰버려라.
멈춰버려라.
아,
요렇게 우리 스승님, 우리 선생님하고 저하고 있는 요렇게 정말 행복한 시간이 가지 말고 멈췄으면
네, 딱 멈춰야죠.
아,
좋겠다고 시간아 멈춰버려라.
네.
제가 불러드리겠습니다.
아, 네. 네, 알겠습니다.
네, 네,
그러면 우리 박지원 황금손님, 그러면 우리 이영만 그 선생님 곡을 받으셔서 이렇게 또 노래를 잘하신다는 평을 받으셨잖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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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럼 그 무대를 오늘 한번 로또 트로트 무대에서 한번 로또 번호도 뽑고 그 노래로 세계적으로 한번 스타가 될 수 있는 그런 자리를 한번 만들어 볼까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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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아, 세계 소리가 나니까 제가 갑자기 막 떨려요. 가슴이 떨려.
네, 떨릴 필요 없습니다. 네, 로또 트로트에서 정말 시간아 멈춰
<laughs>
멈춰 버려라.
버려라.
멈춰버려라.
네, 로또 1등 당첨 꼭 해드리겠답니다. 박수 주세요.
주세요!
목매이게 불러본다 그 사람 이름을, 온몸으로 사랑한 사람 어쩌다가 눈물이 되었나요? 가슴을 때리는 찬바람은 그 사람 아픔일 거야. 흐르는 그대 눈물 닦아줄래요? 내게 받은 상처까지도 미안해요. 그대 슬픔 안아줄게요. 사랑하는 나의 여인아.
눈 감으면 떠오른 얼굴 천사처럼 예쁜 당신, 가슴 태워 사랑한 사람 어쩌다가 눈물이 되었나요? 가슴을 때리는 찬바람은 그 사람 아픔일 거야. 흐르는 그대 눈물 닦아줄래요? 내게 받은 상처까지도 미안해요. 그대 슬픔 안아줄게요. 사랑하는 나의 여인아, 미안해요. 그대 슬픔 안아줄게요. 사랑하는 나의 여인아.
날이 새면 사랑이 온다. 일곱 색깔 무지개 타고 밤하늘이 아주 빛나는 밤에 사랑의 꽃 활짝 피었네. 장미꽃이 춤을 추다 까만 밤 하얀 밤 그대 사랑에 녹아나든 밤 눈만 봐도 나는 좋아 좋아, 속삭여도 나는 좋아 좋아, 마주치면 으쓱으쓱해. 황홀한 이 순간 이대로만 있다면 시간아 멈춰버려라. 그대 품에 속삭이던 밤, 별빛 속을 거닐던 밤에 붉은 두 뺨에 살짝 키스를 하며 나를 안아주었네. 장미꽃이 춤을 추던 까만 밤 하얀 밤 그대 사랑에 녹아나던 밤, 눈만 봐도 나는 좋아 좋아, 속삭여도 나는 좋아 좋아, 마주 보면 으쓱으쓱해. 황홀한 이 순간 이대로만 있다면 시간아 멈춰버려라. 황홀한 이 순간 이대로만 있다면 시간아 멈춰버려라. 멈춰. 감사합니다.
사랑하는 여인이 생기면 시간은 멈춰버렸으면 좋겠습니다. 네, 스승과 제자 사이의 무대가 이렇게 화음이 잘 맞는 정말 특별한 무대인지 몰랐네요. 우리 이영만 황금손, 우리 박지원 황금손님은 참 천복을 받으신 것 같습니다.
예.
아이고,
감사합니다.
네, 그 천복 받은 황금손을 시청자 여러분에게 한번 흔들어 주세요.
감사합니다. 안녕.
황금손! 네, 자, 이 황금손으로 1084회차 1등 번호를 꼭 추첨해 줄 책임을 가지고 무대에 섰습니다. 자, 시작해 볼까요? 네, 1084회차 첫 번째, 두 번째, 세 번째 번호 이영만 황금손님이 추첨해 주셔야 되고요. 네 번째, 다섯 번째, 여섯 번째 박지원 황금손. 네, 자, 시작해 보겠습니다.
네.
1084회차 첫 번째 길을 모아주세요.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나옵니다. 41번. 제 나이가 나왔네.
41번. 아, 아주 좋은 번호입니다.
<laughs> 네.
네, 41번 장미수를 추첨해 주셨습니다. 야, 오늘 심상치가 않네요. 우리 황금손님들.
네.
뭔가가 대박이 터질 것 같습니다. 자, 두 번째 번호 갑니다.
그렇습니다.
하나,
둘, 셋! 뽑아주세요.
어우, 21번이 나왔습니다.
21번.
네, 21번 이영만 황금손님께서 82회차 1등 번호 2월수로 추첨을 또 해주시네요.
자, 네.
자, 뭔가 잘 풀리기 시작합니다. 여러분, 시청자 여러분 기대해 주십시오.
네.
기를 모아 주십시오, 저희한테. 자, 세 번째 번호 갑니다.
하나, 둘, 셋!
하나, 둘,
어우, 11번 축하합니다.
11번 축하드립니다.
네, 11번. 네, 야, 번호가, 자, 1번 끝번호가 두 개가 나왔습니다.
네.
아, 세 개가 나왔네요.
네. 네.
와, 일 터지겠습니다.
끝자리가 다 1이네요.
네. 자, 우리 네 번째 번호는 박지원 황금손이 추첨해 주시겠습니다.
와.
자, 황금손을 흔들어 주세요.
흔들어요.
네. 자, 네 번째 번호 기를 모아주세요.
모아서
하나, 둘,
둘, 셋! 나와라.
39번.
자, 39번.
와, 네. 드디어 장미수, 장장장장 장미수 30주 동안 나오지 못한 39번이 나왔습니다.
39번. 네.
자, 특별한 우리 로또트로트 대박나게 생겼습니다. 자, 다섯 번째 번호 갑니다. 하나,
하나,
하나, 둘,
둘,
셋! 나와주세요.
두두두두,
자, 38번.
8번.
제 나이가 나왔네요. 제 나이.
웬일입니까?
제 나이 나왔습니다.
네, 38번 83회차에 1등 번호 2월수로 또 추첨해 주셨습니다. 야, 오늘 스승과 제자 사이에 큰 일이 벌어지고 사랑이 빵 터지게 생겼습니다. <laughs> 자, 여섯 번째 우리 운명이 달려있는 번호, 여섯 번째 번호 하나, 둘,
하나, 둘,
셋! 나와주세요.
자, 10년 전에 제 나이가 나왔군요.
이야.
자, 25번.
네. 이야.
네. 자, 축하드립니다.
뭔가가 조짐이 확실하게 보였습니다.
네. 네.
1번에 1등이 돼야 대통령이 되듯이 25번 장미수입니다.
네.
25번 또 나왔습니다. 자, 이 번호가 꼭 로또 트로트에서 1등 번호가 나온다면 우리는 어디로 가야 하나요? 노래를 불러야죠. <laughs> 네, 네.
<laughs>
자, 보너스 번호 남았죠? 네, 보너스 번호는 제가 뽑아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네, 시청자 여러분 함께 기를 모아주시고 육해공 해병 대령 가수 이대령이 보너스 번호 2번 2등 번호를 추첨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기를 함께 모아주세요.
하나, 둘, 셋!
1084회차 네. 이야.
자, 14번. 자, 20년 전에 제 나이가 나왔군요.
네.
14번. <laughs> 축하드립니다.
14번. 네. 1083회차 1등 번호 또 제가 2월수로 뽑아드렸습니다.
네.
뭔가가 큰 일을 터뜨릴 징조가 왔습니다. 자, 시청자 여러분 귀에 쏙쏙 들어갈 수 있게끔 우리 번호를 한번 합창으로 불러볼까요? 네, 첫 번째,
네.
11번,
41번!
두 번째,
21번,
21번!
세 번째,
11번,
11번!
네 번째,
39번,
39번!
다섯 번째,
38번,
38번!
여섯 번째,
25번,
25번!
보너스 일곱 번째.
14번.
네, 이 번호가 1084회차 1등 번호가 나올 수 있도록 대박을 외치겠습니다.
14번!
대박!
축하합니다.